안녕하세요. 농사도사 최광열입니다. 오늘은 마늘을 심기 위해서 나왔는데요. 먼저 이제 마늘 종자를 소독을 해야죠. 소독하는 방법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늘 소독을 하면 이제 마늘 종자를 사와야 되는, 요거는 이제 주화입니다. 주화로 하는 경우도 있고 일반 통마늘로 하는 경우도 있고, 통마늘 같은 경우는 쪽을 다 분리를 해야죠. 그 다음에 종자 소독약이 있는데 이렇게 잘 넣고 잘 저으신 다음에 마늘 종자를 그대로 망에 담긴 채로 이렇게 이제 1시간 정도 담가 놓으시면 되거든요. 1시간. 1시간 담가 놓았다가 건져 가지고 그늘에 살짝 마르게 이렇게 말린 다음에 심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뜨잖아요. 뜨면은 여기 돌 같은 거 하나 올려놔서 눌러줘야 되는데 충분히 잠겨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 뜨면은 돌로 다 살짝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눌러서 이렇게 좀 살짝 당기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늘을 심기 전에 마늘 밭을 먼저 만들어야죠. 그래서 마늘이 잘 자라는 토양을 선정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제 토양 pH가 3도 같은 경우는 5.5에서 6.0, 약 산성, 이 정도가 이제 잘 자라죠. 흙은 이게 표토가 깊은 게 좋습니다. 이렇게 삽으로 뜨면은 표토가 이 정도 들어가지고 표토가 깊은 이런 땅이 좋고, 배수가 잘 되고 부식질이 많은, 그리고 부식질이 같으면 이제 유기물이 많다는 얘기죠. 유기물이 많은 이런 점토나 점질 양토 이런 토양을 선정해서 마늘을 심으시면 농사가 잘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거름을 지금 보면 유기질하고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 우리가 넓은 이랑으로 하잖아요. 보통 120 뭐 이 정도 되는데 폭이, 자, 이렇게 이제 이랑을 만드실 때 여기 뭐 가운데 부분이 조금 높게 이렇게 좀 하시는 게 좋거든요. 그렇게 하시면은 물 빠짐이라든지 이런 게 좋기 때문에 가운데 이제 그 물이 차이게 되면 이제 스트레 받잖아요. 그래서 이제 병도 많이 쓰는 것 때문에 살짝 이렇게 하실 때 가운데 부분이 살짝 높게 이렇게 해가지고 좌우로 물이 이제 흐르도록 이렇게 비대를 이렇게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아주시면서 여기에 이제 돌이라든지 이런 거는 좀 쓸어내시고 이렇게 싹 걷어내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은 유공 비닐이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마늘 양파용 비닐을 사시면은 여기 보면 구멍이 뚫려 있잖아요. 그래서 그대로 이제 여기 심으시면 되기 때문에 편리하죠. 그래서 이런 유공 비닐을 쓰셔가지고 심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비닐을 씌울 때는 고정핀으로 이렇게 고정을 시키는 경우도 있죠. 그렇게 해도 되는데 그냥 여기다 흙을 이렇게 놓으시는 분이 있는데, 흙을 뭐 이렇게 하셔도 되겠습니다만은, 이렇게 하면은 비가 오면은 씻겨 나간다든지 바람이 씻겨 나간다, 바람이 불면 이게 날아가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흙을 이제 살짝 파죠. 여기를 손으로 살짝 파주시면 돼요. 파면은 비닐이 살짝 내려가잖아요. 끝인데 살짝 이렇게 하면 여기 좀 들어가잖아요. 끝이. 요런 상태로 이렇게 덮어주시면은 흙이 이제 씻겨 나가도 이제 비닐이 땅 속에 묻혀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고정이 되는 겁니다. 딱 긁어주시면 비닐이 이렇게 살짝 내려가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내려간 상태에서 흙을 이렇게 덮어주시면은 비가 온다든지 이렇게 해도 이게 유실이 안 되죠. 좀 이렇게 유실이 안 되기 때문에 바람이 불어도 이게 비닐이 안 날아가죠. 예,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에서 할 때 뭐 칼 이런 거 없으면은 삽으로 이렇게 잘라셔도 됩니다. 이렇게 여기 구멍 있잖아요. 이렇게 사이를 이렇게 해주시면은 그냥 잘라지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 마늘 심을 준비는 다 됐습니다. 자, 멀칭을 하고 이제 고정핀으로 이제 그 고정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보면 끝이 약간 벌어져 있잖아요. 벌어져 있는데 이 꽂을 때 요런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꽂으시면은 이게 비닐이 찢어지거든요. 요걸 꽂으실 때 요 밑하고 위하고 간격을 각자 이렇게 좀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꽂아가지고 이제 고정을 발로 뭐 이렇게 밟아주셔야 되고 고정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심으실 때 앞에 말씀드렸습니다. 5cm에서 7cm 그 사이에 이제 심으시면 되는데, 이렇게 놓으면 흙이 이제 잘 들어가게 잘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냥 심으셔도 되거든요. 거꾸로 심지 마시고 바로 이렇게 심으셔야 마늘이 모양도 좋고 나중 알도 이제 충실하고 굵어지고 있습니다. 두 마디 좀 넘게 파면 되거든요. 이렇게 쿡 찌른 다음에 그냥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딱 눌러 주시고 그걸 이렇게 덮으시면 되죠. 간단하죠. 아니면 여기 고구마 심으실 때 고구마 홈 있잖아요. 그런 걸로 이렇게 파시고 심으셔도 좋겠습니다. 이게 구멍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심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마늘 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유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씨 뿌리고 수확까지 자라나라 자라나라. 너도 나도 성공농사 대유비료 기본차다. 방방곡곡 구석구석. 어디.